악마는 정문으로 들어오지 않습니다. 그는 관계를 통해, 대화를 통해 당신의 마음을 천천히 무너뜨립니다. 어떤 사람과의 대화 후에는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만 또 어떤 사람과의 만남 후엔 기도조차 하기 싫어지죠. 이것이 바로 사탄의 전략입니다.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했습니다. 영혼을 무너뜨리는 가장 안전한 길은 표지판 없는 완만한 내리막길이다. 악한 친구는 겉으로 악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괜찮아. 다 그렇게 살아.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. 이런 말을 하며 우리의 거룩함을 무너뜨립니다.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셨지만 모든 사람에게 자신을 맡기지 않으셨습니다. 그분은 사랑과 지혜의 경계 안에서 자신의 영혼을 지키셨습니다. 오늘 이 한마디만 기억하세요. 경계는 거절이 아니라 사랑의 울타리입니다. 하나님과의 관계를 지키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의 시작입니다.